주가가 엄청 빠졌어요. 이천, 이천 이상. 그러니까 항상 주가라고 하는 건 이렇게 많이 올라가려면 많이 빠져요. 알겠습니까?
네.
그런 수가 있어요. 딱 뺐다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열 시, 열한 시 되면서 또 올리기 시작해서 이렇게 상당히 올라서 나중에 끝에 가서는 더 많이 올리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아마 그저 이 고객 사장님께서 할 적에 그 아침에 샀으면 좋았을 텐데, 알겠습니까? 예. 좀 늦게 사서 약간, 약간 비싸게 산 느낌이 들을 겁니다. 그러나 앞으로 비전이 있기 때문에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한화생명은 예, 결국 천백이십 원 플러스가 끝났어요. 상당히 많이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걸 이제 그 한화생명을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다가. 일봉 갔더니 이거 보세요. 이렇게 딱 가다가 확 올라갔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죠? 주식은 이제 제일 처음에 어제 표가 나타나 내려가다가 십자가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네.
십자가 나타나면 변곡점이라고 해요. 변하고 변하고 올라가는 거죠.
변곡점. 음.
이제 이 여기 내려가다가 여기 바닥 치면 올라가는 겁니다. 최저점 찍은 거예요. 이게 최저점이 제, 제 이론이 그겁니다. 최저점 찍으면 오시사 오르기, 오르기 시작하면 사라 이겁니다. 이게 오늘 최저점이 이천육백십오 원이 최저점이었어요. 이게 얼마라고요? 이천육백십오 원.
이천육백십오 원.
근데 요거서 어떻게 최저점 알 수 있냐? 여기서 요 아래 꼬리가 달려있어요. 이렇게 아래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그래서 요, 요 오늘, 오늘 이 최저점이라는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주식 산 사람들은 손해볼 가능성이 없어요. 알겠습니까? 오늘 재수가.
네.
재수가 좋은 사람도 있어요. 오늘 산 사람들은요. 일찍 산 사람도 좋은데 늦게 그 시간이 안 나서 늦게 산 것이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래서 이렇게 됐다. 그러나 이것이 이제 큰 손들이 산다고 할 경우 이거는 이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 사람들이 이놈을 갖고 삼놈을 갖고 주가를 떨어뜨리는 수가 있어요. 이제 주가를 떨어뜨려 갖고서 더 살라고 세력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떨어졌다 가더라도 너무 슬퍼하고 노하지 말라 이겁니다. 알겠습니까? 큰 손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당시에 살살 사서 모으면 나중에 참고 견디다 보면 또 좋은 날이 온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주가가 확 올라가면은 좀 쉬었다가 오른쪽 기었다가 다시 가고, 알겠습니까?
네.
에, 그럼 한화생명은 어떤 주식이냐 하는 것을 항상 주식을 파악할 적에는 그 기본적 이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기업 실적 분석이라고 하는데 이, 요걸 꼭 보셔야 됩니다. 이 주식이 근데 이걸 어떻게 보냐, 이걸, 이걸 어떻게 보는 줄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배당금을 봐요. 배당금. 배당금 흐름을 보면은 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배당금이 에, 이천이십 년도에 삼십 원 배당을 줬어요. 근데 이십일 년도에는 제로 배당이 없어요. 이십이 년도 제로가 있어요. 근데 올해 백구십팔 원 배당을 준다.
음.
그러면은 지금부터 삼 년 전에 삼십 원 주던 것이 백구십팔 원 줬으면 삼육십팔, 여섯 배를 더 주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여섯 배 주기 때문에 그 이 여섯 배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작년도 이 년 동안 빠져 있기 때문에 이걸 빼, 그러니까 포함시키면 삼 년 동안이면 삼으로 나누면 여섯, 삼으로 나누면 이백 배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알겠습니까? 그렇게 관측해 보는 겁니다. 얘기되죠?
네.
네, 그렇게, 그렇게, 그, 이제 이런 근거를 가지고서 한번 그, 예, 한번 도움이 되는 이렇게 봐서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이렇게 갑자기 탁 큰 주가가 이렇게 잘 흐름, 그 여망에 맞춰 이렇게 해줬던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백이십 원이라는 것은 이게, 예, 별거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사 점 사구 퍼센트예요. 엄청 많이 오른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올렸다 한, 이 오름이 여기 바닥에서부터 백이십일 선이거든요. 이게 백이십일 평균선이 이게 평균선이다가 여기 내려가서 아주 골로 가는데 백일 선이 내려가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육십일 선, 육십일 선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십일 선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 헷갈리는 과정이 있는데 이게 내려가다가 흐름을 이제 뒤집어지는, 알겠습니까? 내려가는 흐름이 올라갈까 하는 그 변화의 시점이 와 있다 이겁니다. 그, 그 이유는 뭐냐? 주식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어, 현재 세계에는 지금 전쟁 중입니다. 각국이 전쟁 중이에요. 제일 처음에, 어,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죠. 그래갖고서 하다가 갑자기 뭐냐면 거기 그, 그 이란 저쪽 하마스 쪽, 이, 이스라엘 쪽으로 전쟁이 붙다 보니까 국경이 분산이 됐습니다. 완전히. 그렇게 돼 있고 또 이, 이쪽에 그, 에, 에, 이, 하여튼 그 분쟁 지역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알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무기가 상당히 이제 필요한 부분이 있다 이겁니다. 근데 한화는 무기 생산에서는 저그, 에, 그 나인, 예, 그, 그 다음에 한, 그 한, 그 현대에서는 케이투 전차가 있고, 그, 하여튼 그 한화에서 그 만드는 그 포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한화 쪽에서 만드는 것이 이제 이 무기, 각종 <coughs> 무기가 있는데, 그걸 다 설명하기는 힘들고, 또 무기라는 것이 이렇게 계산대로 딱딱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게. 왜냐면 차관 정치가 있고 그 시스템이 복잡해요. <coughs> 근데 그 돈이 모이는 장소는 한화생명이다, 이겁니다. 돈, 그 돈이 모이는 여기서 중심 잡고 하는 게 좋은 거고. 근데 이거는 또 단점, 이런 점이 있어요. 한화는 또 그 대신 또 이게 너무 답답해. 그 오르는 애들 또 죽고. 그래서 오늘 확 오르긴 했습니다만, 근데 이걸 보완적으로 좀 즐겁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한화, 어, 투자증권이라는 겁니다. 예, 오늘 한화투자증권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지금까지는 한화생명일 주식인데 <coughs> 무기거래에서 가장 도움이 되는 부분 중이다. 그래서 이런 걸 말씀드렸고, 현재는 외국인들은 안 사는데 기관들이 좀 사고 있다. 기관이 조금 빠르죠. 왜?
네.
자기들이 투자하다 보니까 뭐 한국 거기 때문에 더 빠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 요, 요 주식은 오늘 아, 야, 나 간다 하고 이렇게 선언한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네.
그래서 저는 뭐 금방 간다는 게 아니고 갔다가 빠졌다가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냥 쭉 간다는 것이 아니라 빠지고 한번 확 올랐으니까 또 확 빠졌다가 갈 수 있으니까 그걸 각오해가면서, 예, 너무 겁먹지 말고 했습니까?
네.
적당한 가격대로 또 사서 모아놓으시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일종의 사업이고 장사입니다. 좋은 물건을 착착 싸게 사서 가지고 있으면 돈을 나한테 도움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한화 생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